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비밀은 성령 충만이라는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예수께서 성령 충만으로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40일간 아무것도 먹지 않는 예수님에게 마귀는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이끌고 천하만국을 보이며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주 너희 하나님께 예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겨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와서 너를 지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귀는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났습니다.
오늘 본문의 구원 사역을 앞둔 예수님의 통과 의례는 사단과의 영적 싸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근본 문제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탄과의 영적 싸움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마귀는 육신의 것으로 예수님을 시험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와의 영적 싸움을 통과하셨습니다. 우리 그루터기들도 육신적인 것에 따라가는 자들이 아니라 영적인 것에 따라가는 그루터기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옛 사람을 바꿔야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마귀의 시험을 통과하셨습니다. 육신의 옛사람을 버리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귀를 이기는 방법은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에 충만해야 사람과 싸우지 않고 자신 안에 강한 자 마귀를 명령하여 내어 쫓는 자가 됩니다. 사람과 싸우는 나의 옛사람을 바꾸어 그리스도에 미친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그루터기들의 영혼에 그리스도의 영이 몇 프로가 있는지 자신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몸은 이미 창세기 3장 사건으로 죄의 권세가 우리의 영혼 속에 또아리를 틀고 있습니다. 이 죄의 권세를 깨뜨리지 않으면 몸뚱아리 감정으로 스스로 의로움과 정의감으로 사람들에게 자랑해 보고 싶어서 움직이다가 이상한 사람으로 변합니다. 내 영혼 속 깊이 나를 악마화하는 죄의 권세를 깨뜨리는 우리 모든 그루터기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모세도 자신 안에 죄의 권세를 깨뜨리지 않아서 자신과 같은 민족을 도우려다가 오히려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모세보다 센 히브리 사람을 만나서 모세는 도망가게 되고 숨어버리게 됩니다. 우리 안에 죄의 권세를 깨뜨리지 않으면 의로움과 정의감의 분노로 사람을 죽이는 악마화가 됩니다. 중풍병자가 예수님 앞에 누워있을 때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몸을 해결해 주신 것이 아니라 죄 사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본 문제를 해결해야 모든 것이 풀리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죄의 권세를 깨트려 죄사함을 받으면 세 가지의 영권이 우리의 영혼에 회복됩니다.
그리스도가 누구입니까? 저주와 재앙을 십자가에서 다 끝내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의 영혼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모든 문제를 끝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삼중직이 지금 내 몸에 와 있습니다. 임마누엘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상처가 축복이 되고 숨은 문제가 응답으로 와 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에게 세 가지를 시험했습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는 것이 세상식 마귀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적인 것으로 영적인 것을 빼앗기 위해 예수님에게 돌을 떡으로 바꿔보라고 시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은 떡으로만 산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육신적인 것을 영적인 것에 빼앗기지 않는 우리 그루터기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귀는 예수님에게 자신에게 경배하며 천하 만국을 주겠다고 하고 또 성전 꼭대기에서 자존심과 명예심을 충동시키게 합니다. 마귀는 예배, 말씀, 기도, 전도를 빼앗기게 합니다. 예배의 대상을 바꾸고 육신의 충동질을 하여 이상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그루터기들은 오직 예배, 말씀, 기도, 전도를 빼앗기지 말고 마귀가 주는 유혹의 소리에 깨트리는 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라고 정시 기도와 무시 기도를 통해 사탄과의 영적 싸움을 통과하는 남은 자, 순례자, 전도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사단과 영적 싸움을 통과하는 남순정 되세요. 언제 나는 악마화가 됐는지 적으시고 영적 싸움 해보아요. 예배, 말씀, 전도, 기도에 목숨 걸자. 요한일서 2장 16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번 한 주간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 충만한 우리 모든 그루터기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문 읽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사단과의 영적 싸움을 통과하여 그리스도의 운동에 동참할 수 있는 남은 자, 순례자, 전도자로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죄의 권세로 인해 악마화된 옛 자아를 깨트려 내 안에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이 회복되어 죄 사함을 누리게 하옵소서. 마귀가 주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영적인 것을 빼앗아 예배, 말씀, 전도, 기도에 실패케 하는 마귀와의 영적 싸움을 정시와 무시로 기도하는 매력적인 그루터기가 되도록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